여*야 후보들의 정책과 공약을 살펴보는 기획 시리즈. 오늘은 삼석 현역 의원과 풀뿌리 영입 인사의 대결이 눈길을 끄는 광주 광산갑 선거구입니다. 한신구 기자입니다.
사선고지에 도전하는 오랜 국정 경험이냐, 풀뿌리 지역사회 운동가의 약진이냐. 김동철 후보는 3선 동안 국회 주요 보직을 두루 거치면서 소선구제 도입 이후에 광주에선 처음으로 4선 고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무능하고 부패한 새누리당과 계파 패권에 얽매인 더민주 심판으로 규정하며 야권 재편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만년 야당에 머물다가 이제는 야당이기조차도 포기한 더불어민주당을 심판하고 우리 국민의당이 유일한 수권 대한 야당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용빈 후보는 지난 10년 동안 이주 노동자와 비정규직 등 사회적 약자들과 부대끼며 풀뿌리 지역운동에 헌신한 점을 내세웁니다. 민생 현장에서 쌓은 소중한 경험과 신념을 이제는 정당과 정치 영역에서 선보여 새로운 국회의원상을 보여주겠다고 말합니다.
대한민국 전체의 국가 공동체 주치의로 거듭나서 서민의 아픈 삶을 보듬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정윤 후보는 낙후된 광산 발전과 소외계층의 복지를 위해선 정부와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여당의 힘을, 정의당 나경채 후보는 제대로 된 야당의 부재가 발전을 막고 있다면서 광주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 진보 야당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민중연합당 김혜정 후보는 흙수저 방지법 등으로 청년에게 희망을 주고 서민에게 따뜻한 밥이 되는 진짜 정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당에서 교량적인 역할을 하고 예산을 가져다 지역을 발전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 정의당은 따뜻한 복지국가를 주장하는 정당으로서 20대 국회에서부터 노령화 문제 또 우리 사회 복지 문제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무늬만 야당과 낡은 인물에게 우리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젊은 진보 민중연합당 99% 서민을 대표해 직접 정치하겠습니다.
광주 광산갑 선거구는 물갈이 여론이 높은 현역에 대한 반감을 얼마나 극복하느냐, 또 상대적으로 낮은 인지도를 어떻게 끌어올리느냐에 따라서 승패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